리퍼가 없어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니, 건방져, 아주.
리퍼 일사일님 감사합니다. 예, 누군지는 감이 잡히지만 왜 닉네임을 처음 온 사람처럼 바꾸셔가지고 후원을 하세요. 누군지 안다고요 이미. 감사합니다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제가 안 하면서 가장 뭐 안 되는 거는 뭐 적절한 상황에서 이제 그 힐 밴 타임이나 수류탄 쓰는 거 그런 것도 있고,
아무도 못 깰걸?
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
네.
그리고 아군들이 저는 이제 아나가 메인 힐이면 탱커를 우선적으로 힐을 줘야 되니까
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.
네.
탱커한테 힐을 몰아주게 되잖아요, 초반에.
그쵸.
그런데 그 아군들이 제 시야를 가려서 탱커를 힐 못 주게 다 가려버리면 제가 어쩔 수 없이 안으로 들어가잖아요.
음. 네.
근데 그럴 때 이제 탱커한테 좀 더 가려고 앞으로 더 전진하다가 잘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,
음.
그렇다고 뭐 시야 가리지 말고 내 앞에 아나 시야 가리지 말고 다 비켜요라고는 할 수 없는 노릇이고.
음. 저는 보통 그냥 좌우로 요리조리 다니면서 힐 주거든요, 그냥.
음,
넌 내가 지킨다.
그러니까 가리는 경우가 생기기는 하겠지만은 그거를 제가 피해요, 보통은. 더 많이 들어가기보다는.
음.
좌우로 피하는 경우죠, 거의.
그리고 점프해서 힐 주는 거 이거 괜찮나요?
어떤 거요?
저는 거의 점프하면서 힐을 잘 못 줘가지고.
아, 저는 그냥 점프키가 조금 습관이라서 그래요.
네. 아,
그리고 저는 그러니까 아예 멈춰 있는 거를 안 하려고 일부러 의식해서 하는 거고.
어, 네. 음, 아, 그게 습관이 드셨는 거구나. 아,
요건 지금 디바랑 라인이 뭐 합의가 하나도 안 돼 있죠.
네.
디바 따로 라인은 들어갔는데 디바는 heal pack 먹으러 가고 있고 이러니까 안, 안 되는 거고.
케어를, 케어를 안 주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 둘이 같이 뭉쳐줘 주면은 내가 생체 수류탄 더 빨리 쓰면서 케어가 되는데 둘이 찢어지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.
음. 이럴 때 처음에 나노가 이제 먼저 빨리 찾는데, 아나가 아무래도 빨리 차다 보니까 이럴 때는 그 나노공을 누구한테 줬을 때 효율을 많이 볼 수 있는지.
네. 첫 궁은 근데 되게 혼자 오기 때문에 그냥 요럴 때는 그냥 라인이나 디바 주는 게 맞죠?
넌 강해졌다.
음, 이런 식으로.
내가 이거는 힐 밴이 없어서 아쉽긴 한데.
음, 어,
그래도 뭐 라인은 안 살았으니 괜찮고.
네.
이거는 조금 망했네.
어, 네.
그러니까 이게 부활이 나와도 조금 상관없는 그런 느낌이었긴 했는데, 이게 우리 라인이 적 라인한테 대지분쇄 일 인 넣고 그런 과정이 조금 안 좋았어요, 처음에.
음, 수면총 이제 스킬도 좀 많이 아껴야 되는 편인데 제가 이제 그 뭐 트레이서한테 물린다거나 아니면은 좀 적 라인 같은 탱커들이 앞에 전진해 있을 때 그런 거 좀 맞추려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좀 남발할 때가 있거든요.
네. 네. 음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되게 팁이 없어요.
음, 그냥 상황에 맞게 써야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결국에는 확실하게 맞출 수 있을 때 쓸 수밖에 없는 건데, 그거를 당연히 알고 있는 거지만은
네, 네.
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이제 장거리 수면총을 조금 자제하라 요 정도?
음, 좀 더 맞출 수 있는 거리에 쓰란 말씀.
예, 더 붙어서 쓰라 그거죠. 아니면 아나 자체가 원래 적이 붙으러 오기 때문에 그거 조금 기다려도 되고.
음, 음, 오,
지금처럼 탱일 주다가 해줌으로 한 번만 주면 돼요, 딜러는.
그렇구나.
요거는 생체는 조금 아, 아깝긴 한데 아나도 되게 화면 전환 좀 빨라야 돼가지고.
네, 시야도 넓어야 되고.
네. 더군다나 이렇게 파라 있으면 되게 힘들거든요, 아나가.
네.
파라가 조금 무빙이 많고 요리조리 다니는 애들이면은 저 같은 애들, 저 아나들이 절 싫어해요 보면.
심지어 뭐 겐지 같은 거 뺄 수, 아, <laughs> 힘들죠.
예.
어, 우리 편에 겐지가 있어도 좀 힐 주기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이게 굳이 힐 받고 싶으면은 나한테 그냥 근접만 하면 되는데 굳이 나한테까지 오면서 무빙을 치니까 적중도는.
음. 그거 겐지들이 다 습관이 돼서 그래요.
그래서 맞추기 너무 힘드는데 힐 못 주는다고 얘기를 하니까
그리고 이거 갈래에 너무 너무 죽네. 그러니까 방금 방금 같은 적수면총 있잖아요.
좁은 구역이어서 맞추기가 쉽.
저런 거 조금 자제하면 돼요.
네, 네.
집 대치 중에 저는 수면총을 한 번도 안 쓰잖아요.
음, 네.
제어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들고 있어주는 게 좋죠.
무의미한 수면총이라는 거죠?
그쵸.
저런 게. 음,
저기가 아군이 이제 합류했으니까 이제는 써도 되는 거긴 한데,
음,
아 요거 아깝다.
음, 맞다.
요런 거는 아까운 거고.
아, 쿨돈당 무조건 다 쓰는 게 좋은 게 아닌 거네.
그쵸.
어우,
요거 라인 살려보려고 준 건데 그냥 <laughs> 한조공이 너무 각이 좋아 이거는.
음, 다 이 층에 몰렸으니까 다 맞아버렸네.
네.
그래서 힐 밴도 그 수류탄 자체가 그 제가 에임을 중앙으로 놨을 때 그 상태로 던지면 상당히 가까운 거리 떨어지더라고요.
그쵸.
수류탄이. 그래서 거리도 네.
의식해서 조금 밀어요 그거는.
네, 그리고 그 제가 이제 땅이나 뭐 맞춰가지고 꼭 그 수류탄으로 캐릭터를 맞추려는 성향이 있는데 가끔 보니까 이제 벽으로 맞춰서 벽 뒤로 쏜다든지 해서 그런 식으로 넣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
음.
수류탄 자체를.
그거는 이제 캐릭터를 맞추는 게 잘못됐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건 단호, 단호하게.
음,
원래 이게 범위가 좀 넓어요. 사 미터 돼가지고 저는 그 맞추려고 쓴 적은 한 번도 없어요, 이때까지.
음, 음. 그런 건 좀 바꿔야 되는구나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, 한조?
지금 한조가 지금 대놓고 저격하고 있어.
음, 한글님 아까부터 음, 오,
근데 이건 또 못 뚫어요.
아군도 많이 죽었고.
하나브라 자체가 뚫기가 힘들어가지고.
도움이 돼도 읽기 너무너무 힘들고 지치는 책은 지침서.
후원 감사합니다. 아, 읽기 힘든 책은 지침서. 미치겠네 진짜.
어,
아, 이거 멍 때리고 있죠. 이러면 안 되죠. 아,
아, 팀원들이 또 이걸 게임을. 음, 힐 밴.
찡류님이 아재들 좋아한다고 지금 우리 둘이 웃었다고.
<laughs> 아, 이럴 때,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어, 잠깐만.
어, 한조 개핀데?
어,
여기 왜 거점을 주지?
얘는 나한테 맡겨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거점에서 안 내려오네?
그리고 또 요거 갑자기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,
네,
붙었거든.
적이 엄청 많이 죽었으면은 아군 힐보다 또 공격적으로 적 맞춰도 돼요.
네. 음, 같이 공격을 더하라는 거죠?
그쵸. 딜이, 딜이 줄긴 했는데 은근히 세서. 요거는 근데 또 나노 솔저라 가지고 순삭된 느낌이 있죠.
일단은 뭐 두 칸은 먹었으니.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제가 치사하게 바꾼 트레이서가 아니고 아나가 궁도 썼고 합류가 늦어서 바꾼 거.
네. 네.
근데 안 될 것 같아. 아, 히오스탄 역시.
아,
저게 또 솔저가 근접하면은 히오스탄 근평 이렇게 근접평타 해가지고 백오십 데미지가 딱 나와요, 트레이서한테.
음,
역행 재고 뭐고 못해가지고 솔저 잘하면 저게 돼요.
그냥 보이는 순간 맞으면 가는 거네, 그러면.
음, 그쵸. 그러니까 그 코너 같은 데서 조금 솔저가 대기치다가 트레가 오는 경로에 있으면은 트레가 바로 죽어요.
음, 음, 음. 노줌으로 이제 트레이서 맞추는 거 좀 너무 어렵더라고요.
그리고
이제 그 탄창, 한 탄창 안 비어도 솔직히 트레이서는 귀찮게만 해도 이득이라서 뒤에 힐 로스를 잠깐 주어도 이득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뒤에 신경 쓰다가 잠깐 뒤도는 사이에 힐 로스 생기면 정면에 있는
음, 그쵸.
곰돌이 푸가 친구인
음,
아군들이 피가 많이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대처를 하는 방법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닭에 올라타면 후라이드 치킨.
그렇다고 완전 무시하자니 아군들한테 콜은 했는데 뭐 지원이 제대로 없으면 제가 앞으로 인파이팅해서 아군한테 더 그냥 달라붙을 수밖에 없고.
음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트레 무는 것도 이제 팁 드리자면은 그 생체 수류탄 좀 아끼면 돼요. 그냥 적팀 트레 있으면.
음,
그냥 트레 입장에서는 생체 맞으면은 역행 그냥 써야 되거든요, 무조건.
네. 네, 그렇죠.
근데 또 이제 역행도 안 썼는데 생체 쓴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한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생체로 수, 그거 역행을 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수면을 노리거든요.
음, 음, 빠진 방향이 알고 있는 경우 있으니까 또.
그러니까 저는 예, 그러니까 생체 수류탄은 상대적으로 피하기 힘들고 그 수면총은 그래도 점멸이랑 그런 걸로 피할 수가 있어가지고 역행으로. 저 같은 경우도 트레 하면은 수면총 모션이나 소리 듣자마자 역행 누르거든요.
음,
그래서 트레 입장에서는 생체 수류탄 맞고 역행 쓰고 이러면은 이제 빠지게 돼 있어요, 조금. 이제 아나를 역행 없이 일 대일로 잡기도 힘들고 수면총도 남아있고, 적팀이 만약에 디바가 요즘 그냥 나오다 보니까 평소에 디바가 커버
음, 네, 그렇죠.
잠깐만 아프면 돼.
올까봐 그렇게 해서 빠지게 돼 있거든요.
음,
그 다음에 이제 안 빠지면은 그냥 싸워서 죽이면 돼요.
생명력을 회복시켜.
아군 앞 라인이 죽던 뭐든 그거는 상관이 없고.
한글이 저 얍삽하게 저 쏘고 가시는 거 봐. 다 이렇게 깎아먹는 거 봐.
음.
괜찮아.
한조가 원래 저렇게 해야 돼.
그렇죠.
그리고 여기도 하나무라도 되게 막 뒤에 있는 분들 많잖아요.
네, 네.
저, 저쪽 뒤에. 근데 여기 이 정도만 있어도 돼요.
저쪽 뒤에는 많지.
너의 뒤엔 내가 있.
어점에 바위 쪽에.
예.
음,
요거 바위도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가 있어가지고.
음.
가벼운 부상이다.
힐 주기는 더 편하긴 편한데, 인파이팅.
넌 무사해.
그리고 지금 루시우가 솔직히 솔직히 이속을 아예 안 켜도 되거든요.
어우,
힐 밴 잘 들어갔고.
오, 힐 밴 잘 들어갔다. 이야,
자, 저
노줌 할 때 팁 같은 게 혹시 있나요?
요거도 혹시 제 아나 그거 강의 영상 보셨나요?
네, 보긴 봤는데,
네. 뭐라고 돼 있던가요?
근데 제가 이거, 저는 이게 습관인지 모르겠는데, 지금 저는 이제 아군들이 움직이는 모션에 따라서 마우스를 제가 움직이는데,
네. 네.
그 로그인 이거 화면에서 보면 그 끌어치기 비슷하게, 그쵸.
따라다니죠.
그냥 에임이 붙어있는 것도 아닌데, 끌어치기처럼 이렇게 따라가거든요. 이 노줌 에임이.
끌어도 치고 따라가기도 해요.
가벼운 부상이다.
근데
어,
넌 무사해.
거리가 멀면은 그게 안 되긴 하겠지만,
목사님이 옷을 입다가 작아서 짜증이 나면 하는 말은
음,
근데 이것도 그냥 결국엔 숙련도예요.
십자가.
어쩔 수가 없어.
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네요, 결국. 오, 이럴 때 제가 수면 빠졌는데 저렇게 공이 나오잖아요.
네.
저럴 때 제가 막 자책을 많이 하거든요. 아, 총 앞으로 어,
아, 저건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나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뻘 수면이 아니고 바스를 재운 수면이어서 가지고, 그리고 저거 이제 수면이 빠져서 궁 왔다 할 때 어차피 근데 그게 상관이 없어요.
음,
적 디바가 솔저를 원래는 케어해주면서 수면이 안 맞게 해줄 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매트릭스로 스킬을 원래 적, 적 디바가 막아줘야 되는데 스크림 수준이 낮고 이게 원래 티어가 플레 정도면 낮거든요.
다시 교전에 돌입.
이거 뭐 합 맞으신 분들도 아니니까 뭐.
예, 그러니까 그, 그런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제 솔저가 혼자 놀고 혼자 궁 쓰고 그런 경우가 생겨서 그런데,
이게 뭐야 이거?
아, 괜히 내려왔는데?
뭐 뭐야? <laughs> 사거리 뭐야?
아이씨, 나도 저격 받아쳐주려고 내려왔는데 당했네. 그러니까 결국에 겐지든 용검 겐지든 이제 솔저든
음, 네.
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.
그거를 그러니까 재우면 대박이긴 하죠. 근데 원래는 못 재우는 경우가 많이 나오게 마, 나오게 마련이에요.
너무 의식, 그러니까 너무 의식해서 갖고만 있어도 안 되는 거네요, 그러면?
그렇죠? 그러니까 어차피 수면총을 날렸는데 그게 먹힐 매트릭스 먹힐 확률이 더 커요. 웬만하면 에임이 맞고 뭐 각이 맞더라고 해도 웬만하면 다 먹혀요.
음, 뭐 한 끌림 봐.
아, 저거 재우고 싶어.
아, 미치겠다, 저거. 어, 힐 밴 제대로 들어왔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이거, 이거도 이제 방배, 방패를 안 대주고 있으면 됐어.
넌 강해졌다.
용우야 한번 써주고. 근데 라인이 떨어져서 되게 개손해인데 이거?
<laughs> 재웠다. 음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어, 힐 밴하고 잘 들어갔는데.
안 쓰면 잡긴 잡아야 돼서. 이거는 적이 실수를 했네.
굳이 망치 안 빠졌을 것 같은데.
그쵸?
네.
괜찮아. 그 정도는 아니야.
결국에 근데 지금 한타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아나도 피지컬이라 가지고
그쵸.
저가, 저가 지금 한타에서 줌을 거-, 한 번도 안 했잖아요?
네.
근데 다 맞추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.
네, 거의 다 맞았.
결국에는, 예, 결국엔 숙련도라 가지고 되게, 그러니까 조금 조금 이제 판단이라든지 그 정도만 갈리지 아나 자체가 너무 숙련도 영웅이라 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.
아우, 한글림 봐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강해졌다.
어?
그리고 괜히 또 뒤에 있다가 이 층 솔저한테 잘리지 말고 요럴 때는 다 같이 다니면서
저기 거점을 점령.
아군이랑
잡아주고,
이게 도움이 될 거야. 고통을 통해 배우는 거라.
요런 건 그냥 괜히 던져보는 거고
넌 내가 지킨다.
의미 없지만
자살 안 하네?
자살 안 하면 죽여야지.
<laughs> 모른다, 모른다. 포지셔닝도 되게 많이 중요한 것 같은데.
엄살 부리지 마.
예.
애중간할 수도 없.
지금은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좀 신나가지고
음,
라인 재웠다.
잠이 오지?
어,
트레 봤으니 트레랑 싸우러 가고. 빠졌나?
넌 내가 지킨다.
이게 자신감 붙으면은 이게 실력 차이 나서 되는 건데 여기 있으면서 아군 힐 또 주고 트레 오면 트레 억제하고.
음. 원래는 이게 되게 잘리기 쉬운 자리긴 한데, <laughs> 일반 사람들 기준으로 입장해 보면,
그쵸.
어.
여기서
<laughs>
트레가 그냥 스킬 알아서 다 쓰네.
알아. 계속 치료해 줄 테니.
음. 음, 저기 꿀자리에 두 명이 가 있네. 어, 목표 나왔다. 나 안 죽었네.
소중. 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이러면 역행 쓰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안 쓰네? 없었나 보다.
이미 쓰셨나 보다.
그리고 트레한테는 도망가도 되고.
이나 부활. 치료받아라.
와, 부착됐어!
어?
이야,
<laughs> 이야. 기필코 잡긴 잡겠다는 건가? 흠.
원래 쓰면 안 되거든요. 이게 마지막 한 번 더 올 수 있는데.
네. <laughs>
와, 이 굳이 쓰네.
우리 팀 아직 내가 거점을 지켜야.
이렇게 또,
계속 치료해 줄 테니. 넌 강해졌다.
음.
네.
오. 오, 이거 좋았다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막았다.
아, 이건 끝났네.
이제 괜찮을 거야.
한글 이렇게 빨.
이게 제가 방금 줌 두 번 했잖아요. 그거 이유가 이제 되게 안전하거든, 줌에도.
네. 음.
그래서 하는 거죠. 저기 대충 다 죽었으니 그때는 그냥 편하게.
원래는 주말, 음, 시야 구간에서 주말 안 하긴 하는데.
예, 그런 느낌입니다.
음. 어우. 역시 로버님 안 하는 뭔가 급이 틀려서.
<laughs>
<laughs> 한글님 또 집요하게 누르시고 들어오지 못하시네.
음흠. 아, 다 힐 밴이네.
아, 이거 진짜 잘 들어갔다. 힐 밴 다 맞았네. 힐 밴이 정말 사기라는 거는 정말 몸, 몸소 느꼈네.
그쵸. 그래서 힐 밴 위주로 쓸 수밖에 없습니다.
음, 좋구나.